쩝쩝이 안녕, 얌얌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해파리. 여기는 양념 무쳐온 거고, 요거는 제가 고추기름장 만든 거고, 냉채 소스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몸통 여기는 말랑말랑한데 이 위에는 소리가 너무 좋아. 확실히 여기 끝에 부분이 식감도 맛이 더 좋아요. 가운데는 물컹거려요.
저희가 평소에 먹는 해파리 냉채는 그 가냘픈 거 있잖아요. 그건 천사채 느낌이면은 이 해파리는 오돌뼈 씹는 느낌이에요. 턱이 살짝 아프네.
해파리 이렇게 단독으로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식감이 너무 좋고 이 해파리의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요. 근데 나쁘지 않았습니다. 여기에 소스도 같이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 냄새도 잘 안 느껴졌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